죄송합니다.
애교로 봐.
쟤네 셀렉이 누구누구였지?
위험품인가?
로라스, 어, 공 날렸네.
쟤네 카인, 로라스, 휴톤, 셀렉이가.
어, 파인 로라스 있어.
위험품인가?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나 초반 일 층 간다, 그러면.
카인, 아니, 로라스는 좀
무엇이든 뚫을 수 있어.
막아 주면 안 돼, 이거. 우리 한타 해야 돼, 이거.
여기 있다, 애들.
저기 삼셀렉.
야, 너 휴- 휴톤 셀렉이니까 딸 수 있을걸?
거의 카인 조심하고. 어, 카인.
야, 얘 좀 때려봐.
오케이.
니 거의 센터 있을걸?
잘 얼마 없어, 다들.
어,
중앙, 중앙 깨자.
잘 얼마 없어, 얼마 없어, 다.
야, 중앙 궁 쓴다, 그러면.
아, 피해, 피해, 피해.
샬럿 조심, 샬럿 조심. 어.
오!
뭐야, 잡았어?
세 명이 돼, 세 명이 돼, 세 명이 돼.
열렸어?
나이스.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조용히 다 모였나?
저기 어디?
아이고.
저격 세 발, 저격 세 발, 카인.
컷.
나이스.
나이스.
쟤네 못 크겠다. 셀렉 간 애들 존나 짜요.
어, 어, 잠깐만요.
어, 나 저거 못, 못 가겠다. 야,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야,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음.
드래곤 존나 못 찍는다, 진짜.
저기, 저기,
야, 로라스, 셀렉.
예, 예, 예측이란 게 없다.
로라스 왜 셀렉했지, 쟤? 신장 감성은 저번에 봤긴 봤는데.
뒤집어, 뒤집어.
어, 야, 얘 뭐야. 공 있나?
내가 보러 갈게.
형 가는데, 와봐.
어, 그거 왜 안 내려노? 오야, 오야, 돈,
이자.
있나? 궁 썼나, 방금 샬럿.
냐고? 뒤에 준다. 뒤에 준다.
어, 이, 이, 두 개 샬럿 헤비레인이고 끝나겠다.
야, 뒤에 슈터. 이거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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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나이스.
뭐.
에미손 온다.
나 일, 삼 번 깨겠지?
조만간 삼 번도 올 것 같다.
조연들 다 모였나?
카인 많거든요.
뭐, 임팩트일걸, 쟤네가.
파이팅.
셀렉하는 새끼들이.
로라스 있고. 야, 카인, 카인. 아주 로라스 안 끌리고.
아, 아, 저기 한 번 막, 막, 막,
아,
나이스.
오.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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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해봐, 해봐.
아, 잠깐, 잠깐.
조연들은 다 모였나?
아, 샬럿.
컷, 컷.
누구한테 죽었어?
샬럿, 아.
야, 우리 trooper 가자. Trooper 바- 바로 가게.
야, 샬럿 개센데. 야, 팔십 퍼센트 야, 백오십 달았다, 방금. 죽여, 빨리.
앞, 앞에 아부.
아, 뭐야, 빨리.
어!
아, 체력.
어그로라, 끌어라.
죽였네.
트루퍼 반피, trooper 반피. 트루퍼 샬럿 진짜.
야, 로라스 조심하고.
잡았어.
아부 톡 들어와 있을걸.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는데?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버려야 되겠다. 휴턴 돌아오겠지?
소리가 작다.
소리 작다고?
음.
몇 차된데?
아, 아. 아이씨.
조연들 다 모였나?
야야야, 여기. 얘 좀 잡아줘. 아, 잡았는데.
개피, 개피.
어. 야, 드래곤, 드래곤.
아, 빼자. 꿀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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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궁.
어, 아, 미안, 미안.
와, 야, 야, 왜.
예. 야, 하고 나이스.
다 개피였다.
컷.
뭐야.
오, 사킬 먹었다.
오, 아부. 야, 빨리 사 번 깨라.
오, 아보, 그.
와, 링 찍길 잘했다.
아, 야, 난, 난 립이나 돈다.
이제 방을
너무 늦다. 저기까지 가기.
아부, 비행기체.
비행 없음. 그냥 걸어서 도망감.
이 먹어라.
야, 이 립은 내 거다.
야, 이제 나 몸 찍는다, 샬럿.
야, 근데 카인, 티 좀 찍은 것 같은데?
음, 약해.
아, 다 높은 거야?
대포에 맞은가 봐.
어쩐지 안 죽더라.
고맙습니다.
지명 다 찍었다.
회오리 링 다 찍었어.
지명 다 찍음. 장갑 하나 남았고.
무엇이든 뚫을 수 있어.
오, 위치 좋다. 아,
에, 아, 다른 애 조심해, 카인.
야, 아부, 아부.
아이고. 팀 살렸더라.
오, 야, 야.
나이스.
야, 다, 지금, 야, 지금 병주 대박 났다.
아, 어, 낚시 대박시.
뭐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미쳤다.
어.
이거, 이거, 토마스, 토마스.
일로 좀 와봐.
못 떨어?
와봐, 야, 빼지마, 빼지마.
가자.
나 오 번 깐다. 좀 까서 좀 까.
그래.
워시 하나 더.
타고 가야지.
야, 카인이, 카인이 좀 쓰레기인데?
그러니까, 뒤치 안 봐, 절대 안 봐.
야, 뒤에 선 따위 안 봐. 아니, 분명 센, 센트리 깐 거 봤거든? 혹시나 해서 봤는데. 아, 애들 세, 두 명 나와, 세 명 나왔다. Back, back, back.
응. 오케이, 이거 깨고 가자. 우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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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팀 몇.
죄송합니다.
네.
야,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와, 이 미친.
만회하겠습니다.
드래곤, 맞은, 아, 나 한번 맞았구나.
예. 드랙, 한 번씩 맞았다, 진짜. 야, 그리고, 로라스 방사, 아, 방사서.
아, 공 땄는데 나 아까 안 죽었어. 쟤 뭐냐? 셀렉할 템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십칠인데, 그래도.
공유닉 있나 보다. 어디?
어, 디모라도.
린 체력 삼분의 일.
야, 카인 저격. 저격 어디?
이바지 찍었다.
싸워도 될 듯?
야, 싸워, 싸워, 싸워.
아, 아깝다. 플로, 플로라 맞아 죽였어.
아!
아, 잠깐, 잠깐. F, F.
좋아. 아, 스쿼트 뭐 했어, 진짜. 아, 어우야.
어우, 망할. 인간 어딨어?
뭐.
됐어. 계속 나만 죽어.
센트리 어디다 꼽냐, 얘는.
애들이 방금 여기 언덕에 한 게.
싸구려는 싫은데.
이제 방템전 슬슬 찍어야지.
두 발속 존나 빠름. 두 발속이라, 두 발속. 근데 왜 세 발속 먹었지?
그냥 그래서
야, 방광, 방광 터질란다, 진짜.
배달, 배달.
야, 다 말렸다. 이거 때릴 때마다 오백 찍는다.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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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들어가.
아니, 어, 뭐야, 없, 없는, 없는, 아, 이걸 도망갔네.
백두, 백두동.
야, 나, 아, 들어가지 말아봐.
어.
녹는다. 나 화장실 좀.
그냥 리드나 돌자. 그
저기 린 공임?
누구? 리?
음.
아닌데?
아이고. 때려도 잘 까지고 맞아도 안 아픔.
그니까.
뭐지?
야야야.
다음에 제가
어디로 가죠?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휴톤 물론.
그럴 것 같아. 좀 빼자. 쟤 안 올라오네?
신난다. 이지일방. 어, 야, 야, 조심.
어, 휴톤.
아, 쏘리.
저격, 저격. 저격 두 발 없어.
컷.
야, 저격, 저격 따라.
어. 나이스, 바로.
가춤, 가춤. 아.
저격 세 발.
어. 아!
저게 뭐 이천삼백?
어.
저격?
아이고, 씨발, 들켰다. 아.
휴천 어디 가는데?
패턴 못 끊음?
아.
조연들은 다 모였나?
야, 기쁘.
저격 먹고 죽었나, 뭐.
음, 이천사백 뜨더라.
진, 저격 내가 레발 맞았는데?
아, 자발레 사정거리.
<laughs> 한 발 남았다.
그니까.
아, 좀 위험할걸, 지금?
그냥 없어.
아마 전진 될 것 같은데, 느낌이네.
체만 안 걸리면 좋겠다.
이거 줘야지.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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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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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빼. 아,
빼야 돼, 빼야 돼.
니가 살겠다, 잘.
시바는 삼. 근데 샬럿이 패스.
씨발, 너 죽음.
휴천 돌아오겠다. 새끼 뻔하다, 이거.
나도 뻔하게 돌아가야지. 잠깐만요. 아, 이거 타이밍 놓쳤다.
드래곤? 삼십오 초.
아, 나의 이백 원 도핑이. 휴톤 어디 갔어? 아우, 저 칠십칠, 칠십칠 데미지 소리 나는데요.
조연들은 다 모였나?
야, 니 얼음 평타 맛을 봐라, 이 새끼야.
컷. 어. 컷, 컷.
야, 왼쪽 라인.
뭔데? 니.
어, 룩, 아.
싸구려는 싫은데.
아, 저기 있으면 카인 무조건 백 퍼센트 뒤에 있는데.
야야, 맞다. 부커에 니풍 있냐?
야, 카인 저격 중이야. 카인 저격.
안 물려 되는데, 안 돼. 이티 일허 일바.
야, 잔다.
카인 저격, 카인 저격. 갖고 간다.
아, 갖고 왔다.
아니, 저 일로 한번 올 것 같은데.
우쭈가 본다. 아,
야, 카인 저격.
아, 제발.
먹은 듯.
아, 왜, 뭐 저기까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뭐 전지 저기서 생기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하면 죽어.
에, 세 명, 세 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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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어이구야. 우리 세 명임. 우리 네 명. 이길 것 같, 이길 것 같은데?
컷, 컷, 컷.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전지 먹을 줄 몰랐다.
야, 살려, 준비. 빼가자, 빼가자, 빼가자.
아래죠. 아우, 진짜 저 샬럿. 못 건들게 안 맞네, 나. 아, 다 나왔네.
아씨.
그치.
근데 카인 아직 방 안 탄 것 같은데.
야, 일로 와봐. 아, 빼야 되겠다.
어. 아, 형님. 와, 씨. 와. 진짜 물 줄 몰랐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조심.
아니구나.
아닌데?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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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야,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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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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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보자부터, 보자부터. 고맙습니다.
아야.
아이고야.
아, 저 뭐만 하는 거 살려주네.
우와, 야, 타워 두 대 때린다, 이 미친놈이.
파워 개 아파, 이게.
우와.
한대 맞고.
타워 하나 안 피고 나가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근데 파인 라인 버리고, 약간 파이가 있을 때?
카인 나옴, 카인 나옴.
야, 파이.
그냥, 그냥 빼지, 빼지, 빼지. 애매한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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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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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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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애매한. 야, 아부, 아부, 빼, 빼, 빼.
아, 빼, 빼, 그냥 빼자, 그냥 빼자, 그냥 빼자, 그냥 빼자, 그냥 빼자.
아이고, 힐, 힐, 힐.
<laughs> 야, 배구하는 것 같다.
와, 대박. <laughs>
야, 야, 덕분에 오 번 이거. 빨리, 빨리. 아부야.
우리 여유롭게 하자.
아, 나 말렙임.
야, 이제 추룹, 추룹 짬다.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오 대 삼이다.
아,
나 말렙 찍어버렸는데.
만렙전 가야 될 걸, 저렇게 되면.
저기 체외 때문에 위험한데.
그니까. 공방이면, 공방이네.
공방이면 할만.
오 번 깨고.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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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또, 휴톤 깨는 건가?
오 번 주고, 오 번 주고, 오 번 주고.
백 가자, 백 가자. 야, 건물 앞에, 오케이.
조연들은 다 모였나?
난 립 안 먹음. 어딘가 휴통 소리가 들리는데. 휴통 복싱하는 소리.
야, 몇 초에 나, 야, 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야, 우리 가운데 가도 된다. 우리 거의 다 만렙이다, 이제.
공방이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안 끝나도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한데.
그냥 한 번 지면 경기 끝나.
얘네가 빠졌다.
현필이다.
말렙.
이 빨고 들어가나, 방어키.
아, 저기, 누구 움직이는데. 물어볼까?
야, 야, 휴톤, 휴톤, 휴톤. 아, 아, 공,
야, 너, 너무 빨리 썼는데?
좀 빠져있을까?
그래, 나지. 아오.
아, 너, 씨. 야. 이건 아닌데, 이렇게 되면.
아, 근데 후반 가면 갈수록 이게 뒤에, 아, 우리 위쪽에 있는 것보다 이게 뭔가. 에, 빼라. 에, 에, 용성락 있다, 근데.
야, 용성락 있는데? 야, 용성락 조심.
밑에 트루프부터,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야, 라인 밀리지 마라.
어.
라인 저격.
이거 빨리 맞을까? 반다 타는데? 어, 또 있대.
야, 병주 좀 하자.
어, 알아, 알아. 아이고. 야, 휴톤이 물러왔다. 야, 야, 방금 센트리가, 여기다 센트리 있다, 센트리. 아니, 센트리 있다니까. 아, 이거 완전 눈치 싸움이네, 이거.
야, 근데 그냥 잡을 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움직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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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근데 우리가 랩이 카인 저격 다 한 세네 발 맞아야 죽는다.
계속 옮긴다. 한 저렇게 얼마나.
야, 이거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린, 린 개피, 린 개피. 아, 미친, 용성.
봐봐, 전지야? 아.
어?
야, 우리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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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킹커네.
쟤도 근캐밖에 없어서 들어지 못해.
아, 카인 땄는데, 아쉽다.
거참.
어.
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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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자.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잠깐, 잠깐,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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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전지 잡자, 일단 전지 잡아.
전지 체력 얼마 없음. 전지 컷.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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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나이스.
상관없어, 얘네. 우리가, 우리가 더 많아.
나 사십 초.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이거.
여기 체력. 핵펀치만 조심.
핵펀치 없다, 핵펀치 없다.
어.
나이스.
가뒀다, 가뒀다, 휴톤 개피.
나이스. 아, 잠깐만.
야, 뭔데, 뭔데, 뭔데.
컷. 컷, 컷.
오, 예이씨. 오! 야, 나 전지한테 질 것 같아.
마 도와줘?
아니, 근데 전지 스폰이 너무 빨라서.
어! 좋았어. 이건 누가 알아서 먹고.
야, 기지, 기지, 기지. 아, 내가 갈게.
그래.
티엠, 티엠 주는 티엠, 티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라인 밀어야겠다.
티엠 말레 지금.
야, 돈이 남아돈다.
아, 지금 이천육백 원 있어.
야, 지금 낚으면 바로 한타. 아, 휴톤 살아나기 전에.
유통 그렇게 안 딱딱한데?
레벨이, 레벨이 지금.
어, 딱딱한 거 아닌데? 이거 배, 배탄 거 같아, 이거.
근데 로라스가 말렙인데, 저기.
로라스도 그렇게 막,
놀라서 내 지금쯤이면 궁 찼을걸?
아니, 아니, 아까 나한테 찍어.
아, 그래. 근데, 저격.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아.
아.
야, 건, 건드려 말해.
갖고 와봐, 갖고 와봐, 갖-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삭스, 삭스.
야, 근데 이거. 어, 컷, 컷.
아, 굿.
약간, 야, 나 안 되는데.
우와, 이거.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우와, 야, 궁 제대로 넣, 어, 다 잡겠다.
아, 나이스.
왜 안 죽는데?
뒤에 로라스 좀, 뒤에 로라스 좀, 누가 로라스 좀. 제발.
카인 잡나?
제발.
어, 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야, 근데, 내 개쩔어.
카인 왜 안 죽,
예.
야, 카인은 어디, 카인 어디 갔노?
야, 카인 뭐야?
카인 뭐야? 카, 야, 카인 사라졌어.
야, 카인 뭐야?
카인 어디 갔지?
와, 나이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여기 있다.
야, 카인 증발했어. 뭐야, 여기 있는데? 와, 이 새끼 카인 버그면은 진짜.
어디지?
그냥, 그냥 빠, 그냥 빠.
아보 건물 깨라, 아보 건물 깨라.
야, 뭐야, 건물 깨야지, 뭐해. 아니, 없다고. 죽었다고.
어, 카인 어디가?
아, 거봐, 죽었다니까?
누구야?
어.
내꺼. 아, 근데 이번에 궁 연계가 너무 잘 들어갔어.
좋은 연극이었.
역시 나, 역시 나의 자네트 플레이.
예, 에이스.
<laughs> 근데 테크닉이 엉망이다. 오예, 육천 달러.